지난 영상에서는 앞으로 5년 동안 수요가 급증해서 더욱더 이제 잘 될 그런 뜨는 직업군과 그 다음에 수요가 급감해서 대체될 위기에 놓인 그런 직업군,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번에 이어서 앞으로 우리가 이 격변하는 시기에서 살아남으려면은 어떤 스킬들이 필요한지, 요거 필요한 스킬들을 찾고 미리 준비해서 장착하는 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릴까 합니다. 우선 제가 지난 시간에 이 Future of Jobs라는 이 World Economic Forum에서 나눠준 이 리포트를 공유를 해드렸었거든요. 여기에서 제가 지난 시간에 다루지 않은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번 더 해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AI 분야가 완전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면서 지금 reskill과 upskill이 필요한 그 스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여기에서 중요한 부분 top 10을 제가 이렇게 하이라이트를 해봤습니다. 이 top 10 중에 가장 지금 두드러지게 성장한 것은 누구나 다 알고 있다시피 AI와 빅데이터예요. 자, 이 AI와 빅데이터는 지금 우리가 조직에서 일을 한다면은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앞으로 이거를 잘 다룰 줄 아는 사람과 다루지 못하는 사람 간의 그런 격차가 굉장히 벌어질 거예요. 이건 뭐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이죠. 그래서 이 정말 중요한 스킬, 여기에 관련 없는 분야에 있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뭘 배워야 할지 알고 그걸 준비할까, 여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첫 번째 스텝으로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바로 구글에 가서 영어로 검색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어로 Best AI Tools for 하고서 내가 있는 분야를 적어주세요. 분야를 여기다 적어주시고 영어로 검색을 해주시다 보면은 글로벌 마켓에서 막 쏟아져 나오고 있는 그런 AI tool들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에 정리되어 나와 있는 거 보면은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는 몇 가지 tool이 보일 거예요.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그쪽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이 tool이 과연 뭔지 한번 둘러보고서 만약에 그거를 무료로 사용을 할 수가 있다면은 무료로 실험을 해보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 글로벌 마켓에서 이 시장을 제패하고 있는 tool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 얼마 되지 않아 들어올 확률도 높고, 만약에 한국에 제대로 못 들어온다면 한국 스타트업에서 만들 <laughs> 확률이 되게 높습니다. 어쨌든 결국 다 그런 식으로 글로벌에서 지금 뜨고 있는 제품들이 벤치마킹 돼서 한국에서 들어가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해서 보는 것을 한번 권해드리고 싶고요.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도 별거 큰 거 못 찾았다, 이럴 경우에는 요 사이트 요런 거 꼭 요 사이트뿐만이 아니라도 요런 거 비슷한 사이트 되게 많거든요. AI Top Tools 이렇게 보시면은 내가 만약에 챗봇에 대해서 들어봤는데 도대체 그게 뭔지 모르겠다, 한번 여기에 대해서 어떤 tool들이 나와 있는지 보고 싶다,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나오는 tool들 쭉 한번 보시고 이렇게 막 압도적으로 뭐 평점이 높다든지 아니면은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고 있는 거라든지 그런 거 있으면은 한번 들어가셔서 도대체 이게 무슨 tool인가 한번 보시기 바랄게요. 자, 그렇게 해서 내가 있는 분야, 아니면 관심 분야, 아니면 내가 앞으로 나아가고 싶은 분야, 이런 분야에서 어떤 tool들이 지금 나와서 자동화시켜주는지, 사람의 시간을 아껴주고 돈을 벌게 해주는지, 이런 관점으로 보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두 번째로 할 것은 사실은 이런 게 지금 너무 빨리 변하고 있기 때문에 유튜브에서는 약간 자기의 경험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알려주고 튜토리얼 이런 거는 많지만 하나의 상품으로 패키지해서 빨리빨리 체계적으로 알려주는 그런 거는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저 같은 경우에도 새로운 무언가 스킬을 배울 때는 유데미를 많이 와요. 유데미 같은 경우는 지금 한국에 들어가 있는 것도 있지만 이 한국에 들어가지 않은 강의들이 훨씬 많거든요. 그래서 유데미 그 한코리아 말고 udemy.com으로 들어와서 여기서 한번 그 내가 지금 살펴본 그 툴 있잖아요. 툴을 넣던지 아니면은 그냥 AI를 한번 쳐보세요. AI를 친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어떤 토픽을 고를 수가 있어요. 뭐 어떤 AI에서 뭘 하고 싶은지, 뭐 세일즈에 관련된 거면은 뭐 AI sales 뭐 이런 식으로 해보든지 해서 여기서 골라서 여기에서 강의를 듣는 것을 저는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요즘에는 이 유데미에 있는 강의들을 자막을 보여주는 그런 확장 프로그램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확장 프로그램들 제가 아래에다 링크를 남겨드릴게요. 그런 프로그램을 사용을 해서 한 번씩 쭉 봐보시는 것을 저는 권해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이런 거는 지금 한국 웹사이트에 가면은, 한국 강의 사이트에 가면 아직 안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걸로 빨리빨리 이제 필요한 스킬 같은 거 한 번씩 봐두는 것도 저는 정말 도움이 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엄청나게 많은 이제 그 툴 같은 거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가 중요한데요. 공부를 하고 나서 쓰지 않으면 사실은 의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추천하고 싶은 방법은 이렇게 공부를 한 다음에 그거를 팔아보는 것을 저는 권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사업한 사람 아닌데요. 저는 직장인인데요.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사실 누구한테 무언가를 서비스를 팔아보고 아니면 누군가를 가르쳐보고 이런 경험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내가 사업할 때뿐만이 아니라 그거를 활용을 하면서 조직에서 활용을 하는데도 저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영어를 하는 게 너무 힘들지 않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 영어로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해외 플랫폼 파이버라든지 아니면 업워크 이런 데 오셔서 여기에서 이제 내가 배운 툴들, 사실 그거 툴들 여기서 검색을 해보면은 대부분 그 툴에 관련된 것을 대행해 주시는 분들이 다 그걸 팔거든요. 그래서 나도 거기에 대해서 조금 더 변형된 서비스를 팔아보자 라는 것을 시도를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나는 영어로 커뮤니케이션 하는 게 너무 불가능하다. 그래서 그런 클라이언트들의 요구들을 채워줄 수가 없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하는 것보다는 사실 한국 플랫폼에 가서 팔아본다든지 아니면 그거를 유튜브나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공유를 해본다든지 저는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누군가를 가르쳐 주거나 아니면 누군가에게 서비스를 제공을 하거나 팔아보는 거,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내가 남한테 주는 거지만 내 스킬을 향상시키는데 정말 도움이 되는 그런 방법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금 내가 요런 AI에 대해서 툴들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고 싶다 그런 경우에는 요 스텝을 따라서 첫 번째, 우선 구글에 영어로 검색을 해서 지금 현재 글로벌 마켓에서 어떤 툴들이 정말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지 요거를 보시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뭐 Udemy라든지, 뭐 사실 제가 Udemy를 하나를 꼽았지만 꼭 Udemy일 필요는 없어요. 어디든지 내가 관심 있는 거, 내가 그 관심 있는 툴, 아니면 내가 나의 관심사와 그 툴을 접목시켜서 내가 해보고 싶은 프로젝트와 관련된 그런 강의가 있다면은 너무 비싸지 않다면은 그거를 빨리빨리 보고선 습득을 해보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 이런 데 오셔서 한번 팔아보는 것도 좋은 경험이에요. 그게 바로 내가 이런 것을 잘 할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알리는 그런 퍼스널 브랜딩의 첫 번째 걸음이고요. 그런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들을 보여주고 증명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방법이에요. 자, 이번 에피소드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